네, 안녕하세요. 스쿼크입니다. 네, 이번 영상도 상대편이 저보고 핵이라고 해서 급하게 녹화를 했고요. 이게 제 시점으로 리플 녹화를 한 영상이고요. 그래서 아군이 빨간색이고 적군이 파란색입니다. 그 점 파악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근데 이 영상을 볼 때 봐야 될 점이 그 핵의심 받는 부분이 아닙니다. 지니야 결혼해줘, 이 친구가 저한테 상당히 도발을 많이 하고 저보고 상당히 개같이 못한다, 찢긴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. 과연 지니야 결혼해줘가 그 도발만큼 잘했을지 지금 타이밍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한심한.
자, 말씀드리는 지금 이 순간에서 치치 선수가 지결 상대로 현재 2대1로 앞서 나가는 모습입니다. 아, 치치 선수 지금 살짝 잘 된다고 흥분했다가 지결씨한테 따이는 모습이고요. 이거 상대방 위도우 궁인데 위도우 싸움 거는 거 뭡니까? 상대도 <laughs> 위도우 궁인데 위도우 싸움 거네요. <laughs> 지금 상대방 위도우 나올 곳을 지금 미리 째고 있죠. 상대방 입장에서는 기분이 안 좋을 수가 있겠는데요.
나 따라오는.
자, 여기서 지결이의 훅 샷. 아, 이거 아쉽네요. 이 싸움에서 이겨야지 좀 승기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. 자, 현재 스코어 6대5에서 이제 공수 전환 됐습니다.
즐겁게
이 샷을 잡아버리면, 아, 나이스. 아, 좋았어요. 자, 아군 바티가 불사를 깔아주는 상황이고요. 자, 불사가 터진 상황에서 1대1 이긴 상황입니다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아, 이거 좀 추한데요, 지니 선수. 불사가 끝난 상태에서 들어왔는데 말이죠.
거미가 움직였어. 남의 생명을 가져가겠어.
<laughs> 자, 양심 있게 go go라고 하는데 본인 양심은 네. 야, 이거 자, 선을 넘어버려요. 불사장치나 방벽 아니면 개찍기잖아 라고 하시는데 이거 뭐죠? 자, 말씀드리는 순간 지니 선수 위도우를 뺐습니다. 겐지를 든 상황인데 어지간히 열받았나 봅니다. <laughs> 자, 지니 선수의 겐지 용검 1검 2검.
저기로
아, 되겠냐 지니야? <laughs> 자, 치치 선수도 상대방이 도발을 했으니까 맞대응을 아주 킥 하나로 하고 있는 상황.
공격 충전 중.
자, 와중에 지니 선수는 되도 않는 소리를 하고 있죠. <laughs> 치나요? 치나? 아, 이걸 안 치네요. 잘 참았습니다. 아, 치치 선수 겐지 뭐죠? <laughs> 이길 생각이 없나요? <laughs> 아, 게임은 졌지만, 근데 하지만 토탈 스코어에서 11대 5로 사실상 자존심 싸움은 이기지 않았나. 아, 게임이 끝난 이 순간에도 지니 선수 끝까지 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. 개발렸으면서, 개벌레라면서. 예. <laughs> 치치 선수 채풀 먹어주면서 비매너 플레이한 적한테 수고했다는 말까지. 야. 자, 그 와중에 상대편 another 딜러가 <laughs> 핵이라고. <laughs> 이거 뭡니까 이게. 자, 이렇게 해서 짧은 영상 보여드렸는데요. 지니한테 한마디 하겠습니다. 지니야, 내가 이겼어.